안녕하세요, 쿠영입니다. 7월 9일 업데이트 후 꼭 해야 되는 필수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보기에 앞서 7월 2일 신규 크리에이터 쿠폰 후원등록과 연장하시면 누구나 100% 즉시 지급해드리고, 앞으로도 쿠폰은 매달 나올 예정이니 후원등록과 연장하시고 쿠폰 매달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름 타파 룰렛 이벤트가 새로 생겼습니다. 7월 9일부터 8월 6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메뉴에 여름 타파 룰렛 이벤트 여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화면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 이 코인을 얻는 게 포인트입니다. 매일 이벤트 업적으로 코인 4개를 얻을 수가 있어요. 프라시아 전기 접속, 몬스터 처치 2000마리, 일반 의뢰 완료, 1일 의뢰 하시면 되겠죠. 희귀장비 제작, 자, 이거는 30레벨짜리 희귀장비 하나 매일 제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총 하루에 4개의 코인을 얻어가지고 이 룰렛을 돌려서 여기 있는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확률을 봤는데 영웅 소환권은 1% 좀 낮죠. 자, 그렇다 하더라도 상당히 좋은 아이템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나마 안 좋다고 생각되는 게 온전한 동조석 15%, 장인의 숨결 10%, 동조부적 강화주문서, 자, 이거 35%, 이 세 가지 빼고는 전부 다 괜찮은 아이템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게 영웅 3종 선택상자인데, 자, 이게 확률이 1%밖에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룰렛 100회 진행할 동안 영웅 소환 상자 미획득 시 1개 확정적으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숫자가 카운팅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일에 내가 이 룰렛 보상으로 이 영웅 소환권 상자를 얻었다, 아니면 확정 보상으로 100개 채워서 얻었다 하면 진행 획수가 초기화되면서 이 숫자가 0으로 변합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7월 30일 오전 5시부터는 여름 룰렛 코인 한 개당 500만 골드로 30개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억 5천만 골드를 7월 30일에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룰렛 돌리기 1회당 1점을 획득을 해서 이 누적 점수에 따른 추가 보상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20, 40, 60, 80회. 자, 그럼 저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제일 <laughs> 제가 안 좋다고 생각했던, 동조석 걸렸어요. 이거 괜찮죠? 오, 유물 강화석. 자, 좋구요.
아, 또 동조석. 6주에 한 번씩 하는 기억회복 재전이죠. 눈부신 해변의 추억이라고, 1일차에 6가지 전부 재전 완료를 하면은 기억회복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몬스터 처치, 검은칼, 일반 의뢰 완료, 그 다음에 보스 추적 의뢰 완료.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캐 한 번씩 확인을 해보시고요. 장비 제작, 장비 공원 전부 다 완료를 했다면 바로 이 무추공저, 무공저, 스피저. 자, 이거 전부 다 해주면 투력 22가 오르더라고요. 이번에 새로 추가된 전설의 행운상자라고 해서 전설템을 뽑을 수 있는 상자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템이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해봤는데 좋은 템은 들어가 있어요. 전설 형상 탈 것, 정령, 그리고 전설 초월 증표, 자, 그리고 전설 찬란한 강화 주문서, 전설 주문석 상자, 상급 고대 주문 석판까지 전설템 들어가 있죠. 자, 그러면 전설템 확률이 얼마인지 이제 궁금해서 제가 확률표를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전설 형상 초월 소환 0.15%, 탈것도 0.15%, 정령도 0.15%. 자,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전설 형상 탈것, 정령 다 합쳐서 0.45%, 전선 찬란한 무기 주문서 35%, 방어구도 0.35%, 그래서 3개 합 1.05%, 전설 초월 증표 30개, 선택상자 1.5%, 전설 주문석 상자 1%, 상급 고대 주문석판 11에 2%. 자, 확정 보상으로 이 전설의 증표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거는 확률 보상, 아까 전에 제가 말했던 그 확률대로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장 확률이 높은 <laughs> 강화석 이 선택상자가 나온 것 같아요. 일반 강화석 선택상자. 전설의 증표를 얻었잖아요. 그래서 전설의 증표 200개를 모아가지고 전설 형상이나 탈 거 선택상자 하나 확정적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확정적으로 하나 구매를 하기 위해서는 전설의 행운상자 11회 묶음, 자, 이거 전부 다 구매를 해주고 나머지 90개는 낱개짜리로 구매를 해주신다면 되겠죠. 자, 그래서 계산을 해봤는데 8910다이아, 9990다이아, 총 18,900다이아를 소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유니버스 챌린저 리그 라운드 종료 시마다 빛의 황제 문양을 얻을 수가 있고요. 자, 이번 1라운드가 종료가 되면서 유니버스 챌린저 리그에 있던 팀들은 이 우편함 보고에 보시면은 빛의 황제 문양이 와 있을 겁니다. 챌린저 리그 랭킹마다 이 빛의 황제 문양 개수는 틀리고요. 자, 그래서 이거 수령하셔가지고 상점의 교환소 빛의 황제 문양에서 별빛 회색 심연석 조각이나 전설 초월 증표 이런 것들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별빛 회색 심연석 조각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별빛 회색 심연석 조각 40개로 별빛 회색 심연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방어구고요. 절대자 판금 장갑이나 벨트. 중요한 거는 내 팀이 이 챌린저 리그 이 순위가 높다 하시면 6개월에 하나 절대자 장비 제작이 가능하고요. 낮은 결사라도 8개월에 하나는 제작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거는 챌린저 리그가 아닌 팀들은 빛의 황제 문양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마스터 리그까지는 빛의 황제 문양을 얻을 수 있게 해줘야 된다고 봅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심연증폭 확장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여파로 영파편하고 영심 가격이 떡상을 했어요. 이 각성 재료 개수가 엄청나게 올랐더라고요. 경이로운 감각. 자, 100%로 각성을 하려면 무려 13개가 필요합니다. 77%는 10개, 85%는 11개, 93%는 12개. 자, 이거 개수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만일에 내가 좀 한두 개 줄여가지고 도전을 하다가 실패를 한다. 자, 그럼 실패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11개 날리고 12개 날리고 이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그냥 100%로 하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서부해적단 본거지 절망 난이도가 드디어 오픈을 했습니다. 선행 조건은 보스레이드 14단계 쉬운 클리어를 해야 되고, 참여 인원은 최소 3명에서 최대 5명, 당연히 5명으로 가야 되겠고, 제한 시간은 30분 안에 깨야 됩니다. 자, 그리고 3번 죽으면 마찬가지로 마을로 튕기고요. 권장 전투력은 28,000. 자, 기간은 7월 9일부터 11월 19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매주 토요일, 일요일 입장이 가능합니다. 또 기존에는 없었던 절망 난이도 주요 보상이 있습니다. 별빛 심연석 조각이 추가가 됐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절망 난이도만 있는 광희의 전설 주문석 상자. 자, 그리고 정키 조각 같은 경우에는 최소 6개부터 최대 10개까지 얻을 수가 있으니까 당연히 절망 난이도 입장을 해서 열쇠를 사용을 하셔야겠죠. 마일리지 교환소가 개편이 됐습니다. 운명의 전설 형상, 탈것, 자, 이런 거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월간 <laughs> 구매 제한은 한 번인데, 마일리지 금액이 무려 12만입니다. 장난 아니죠. 자, 이거는 사실상 사실 분들이 거의 없다고 보고요. 찬란한 마일리지 상자 같은 경우에는 3,000, 그렇게 좋다고 생각이 들진 않고, 그나마 이제 좀 살만하다 생각이 드는 거는 이제 토벌 도전할 때 고대의 프라시아 회복 물량 이 정도 웬만한 사람들은 자, 이거 좀 살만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영약 네 번째 토벌 도전할 때 자, 쓸만한 거, 자, 이거 살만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후원 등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매달 쿠폰 나올 때마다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 기존 후원자분들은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후원 대상자 관리를 누르시고 후원기간 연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영상 고정 댓글 오시면 후원코드 등록 연장 바로가기 링크 누르시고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체크한 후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계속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